친해지고 싶은 새 친구가 생겼을 때처럼 자꾸만 다가가 말을 걸고 싶어지는 풍경.
I think it's amazing. You can see the sea and the mountains in the back, and the trail's really soft to walk on.
한국의 자연과 사랑에 빠져 하루하루 행복한 이방인들은 머리가 아닌 가슴과 온몸으로 낯선 나라, 낯선 땅을 알아간다.
Oh, I feel very nice. It's cold and windy, but it's really, it's really great. How about you, Amir? I You feel like an eagle. Don't jump, don't jump off. <laughs>
그 땅의 끝자락에서 만난 아름다운 길. 전라남도 해남은 유명 관광지가 으레 가진 번잡함에서 조금 비켜나 있는 듯한 곳이다.
Where are we now?
The Haenam, and it's the southernmost part of Korea.
How did you know it's this?
Ah, I read the little brochure they gave us.
<laughs> 음.
It's really interesting.
음.
And did you?
해남으로의 여행은 일상에서 떠나는 것뿐만 아니라 육지에서도 아주 멀리 한반도 최남단 땅끝까지 와야 하는 여정. 그래서인지 해남은 실제 거리보다도 더 멀게 느껴지지만 다른 여행지와는 뭔가 다른 특별한 설렘도 있다.
한국에 살면서 한국의 자연을 즐기고 즐기는 외국인들과 내국인들로 이루어졌지만 외국인들이 주류를 이루는 산악 모임이고요. 또 여러 산행과 activity를 통해서 한국의, 한국 자연의 새로운 모습을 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 설레는 여정에 함께한 이들은 Climbing in Korea, 씨아이케이라는 등산 모임이다. 산행대장 김성원 씨를 주축으로 우리의 자연을 좋아하는 외국인들이 모여 한국에서의 좋은 추억과 소중한 친구들을 만들어가고 있다. 산으로 바다로 매주 방방곡곡을 누벼온 이들이지만 해남은 이번이 초행. 아름다운 산과 길이 있다는 말에 언제나 그렇듯 모두가 망설임 없이 배낭을 메고 집을 나섰다. 달마산 자락에 폭 안겨있는 미황사는 이번 여행의 이정표 같은 곳. 달마산을 들고 나는 동안 자주 만나게 될 텐데 일행이 가장 먼저 향하는 달마고도 역시 미황사가 들머리다.
달마고도 어떤 길이요?
달마고도는요, 미황사에서 출발을 해서 달마산을 한 바퀴 돌아서 미황사까지 오는 어, 달마산의 오래된 길이다 해서 달마고도라 하고 있고요.
네. 음.
어, 한 십칠 점 칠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소요되는 시간이 어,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예, 되고요.
여섯 시간.
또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출가길, 수행길, 고행길, 해탈길. 해탈을 하는 그런 길입니다. <laughs>
고행도 하고 해탈도 한다는 걸 보니 조금 힘든 길인가 싶지만 그렇지 않다. 이천십칠 년 말에 새로 열린 이 달마고도는 현재 달마산에 나 있는 길들 중에 제일 편안한 길이다. 달마산 중턱 이백 미터에서 삼백 미터대를 쉬엄쉬엄 흐르는 둘레길이라 누구나 큰 힘 들이지 않고 산책하듯 걸을 수 있다. 달마산 정상으로 올라갈 땐 가질 수 없던 여유까지 덤으로 얻을 수 있는 길.
회장님, 근데 씨아이케이는 어떻게 만드셨어요?
이천구 년도인가요?
네.
같이 외국인 친구들 몇 명하고 산을 좀 다니게 됐는데 그 친구들하고 산을 다니다 보니까 우리나라 산이 너무 이쁜 거예요. 여러분 알다시피.
네. 네.
그래서 그 친구들 같이 한국 산을 좀 즐기고 좀 새로운 모습을 좀 느끼고 한번 좀 우리가 알려보자.
네. 음.
외국 친구들한테, 한국에 나는 외국 친구들한테 알려보자.
음. 음.
그런 취지에서 좀 만들게 됐습니다.
네. 그럼 이천구 년이면 내년이면 십 년 되는 건가요?
내년 삼월이면 십 년입니다. 아주 십 년 동안 재미있게 한국 산을 좀 느끼고 좀 푹 빠져들었습니다.
오. 네.
같이.
네, 정말 좋은 시간이었겠네요.
음.
열 명도 채 되지 않던 소모임은 이제 만 명 규모의 큰 단체가 됐다. 워낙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 술자리, 노래방 뒤풀이 같은 일부 외국인들에겐 불편할 수 있는 한국식 등산 문화는 덜어내고 서로의 문화와 취향을 존중하는 배려를 더했다. 최근엔 레저 활동을 넘어 자원봉사 같은 나눔 활동까지 함께하며 더 멋지고 건전한 모임으로 다져가고 있는 중이다.
Reaction to the pond.
Yeah, look at that. That's actually it's frog egg.
It's the deepest frog egg.
It looks like a plantain.
Ah.
Oh, it's so big. I thought it was planter.
Okay, I didn't see that before.
Mm, that's so cute.
It's very nice to find, find a balance physically, mentally, and spiritually. And thanks to the Mister Kim, the organizer of C I K, every weekend I get close to my balance. Uh, all of us, after living in big cities, living in the traffics, going in sub busy subways, and breathe the polluted air, I think it's excellent time to be in the nature, close to the nature, especially this season, the spring. It's really amazing, very great.
Tu ricordami quando il vento soffia sopra i campi d'orzo. Ci sarà l'amore nel fruscio di labbra attraverso terre
Oh, this church so beautiful. What do you think?
I think it's amazing. You can see the sea and the mountains in the back, and the trail's really soft to walk on, which is nice.
Amazing.
Yeah.
이 길은 어, 현대적인 장비를 쓰지 않고 미황사의 주지스님이신 금강스님이라는 분이 어, 지휘를 하셨거든요.
Yeah. 예. 예.
어, 뭐 지게를 지고 수레를 어, 꽃갱이, 삽 그런 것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오래된 자연을 다치게 하지 않고 많은 이들이 그 꾸밈 없는 풍경 안에 머물길 바라는 마음. 그런 진심들과 부지런한 맨손들이 모여 험한 달마산의 허리에 새긴 옛길이기도 새길이기도 한 달마고도. 새로운 길에 옛 이야기를 듣고 그 길에서 또 새로운 추억을 만드는 건 자연을 찾지 않았다면 알지 못했을 즐거움이다.
Yeah, so many rocks.
Nice. So we can go have a break and
<laughs> Yeah.
다른 모임은 제가 봉사활동도 하고 콘서트도 가고 이제 여러 가지를 많이 해봤는데요. 씨아이케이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정말 여러 외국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요. 저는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문화 자체는 되게 Canadian 문화가 강하기 때문에 이 정서에 정말 더 맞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시작해서 저녁까지 계속 만나면서 하이킹도 하고 rowing도 하고 아, 래프팅도 하고 rock climbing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activity를 할 수 있는데, 그러면서 하루 종일 이제 속도에 따라서 만나는 사람도 다르고 정말 다른 많은 사람들을 더 많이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어요.
Two, three.
Three.
Good. One more.
Get with Jan, let's go.
Actually, he was in the other one too.
<laughs>
Sunny coming.
One more.
<laughs> I'm the other woman.
Yeah, sunny coming.
<laughs> Don't show Sunny that picture. <laughs> She'll be very angry. No.
We'll stay together in our own fog. Laughing, teasing, we'll never have enough. And when you're gone, it's alright, you'll be replaced by little dog. Gee-da, gee-da, gee-doo. And driving through a winter landscape, white like satin angel sheets. When I put my arms around you, thinking back to these good old years.
완만하고 조붓하게 이어지는 길은 화려하진 않지만 수려하다.
Bamboo. Very nice.
한번 들어서면 샛길도 지름길도 없어 되돌아 나오거나 끝까지 가는 수밖에 없다. 이 길은 충분히 그럴 만한 길이니 조바심은 내려놓고 진득하니 걸어보시라 하는 달마산의 다정한 조언.
날씬하게 찍어줘야 되는데.
아.
<laughs> 친구랑 같이 광주에 있는 친구 오라 그래서 왔는데 어, 너무 산이 고즈넉하고 예쁘고 또 그 한 번 더 오고 싶은 이런 산인 것 같고요. 어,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아가지고 바다도 보여서 너무 만족해서. 친구는 어땠어?
음, 음. 어, 너무 좋았어.
음.
가시거리가 너무 좋아서요.
아, 아, 네.
어, 다 보이니까 오늘은 정말 혜택 받은 날, 어, 그런 날인 것 같아요.
음, 네.
Rolling down the river, I hope I can deliver the morning. Wishing on a star for the sun to come out and play.
Oh.
오솔길과 너덜공을 걷는 재미도 좋지만 달마고도를 걸으며 감탄이 터져나오는 순간은 바다를 만날 때다.
Wow, look at that. Whoa. Such a nice view. I wanna take some pictures. Wow.
You take some.
Look at all the islands connecting together. Yeah.
What kind of island is that?
Wow. Apparently that's called Wando, and then one of the biggest island in the in Korea. And apparently on top of that, there's a mountain called Sangwangbong. You can climb up.
상왕봉?
Sangwangbong? Yes.
Sangwangbong.
상왕봉.
Yes.
So let's go there next time.
Oh, sure, why not? Let's go.
See you.
<laughs>
See you. <laughs>
달마고도 이 코스의 끝자락에 서면 남해가 한눈에 펼쳐지고 다도해의 크고 작은 섬들이 손에 잡힐 듯 누워있다. 그냥 지나쳐지지 않는 이런 풍경 앞은 자연스레 잠시 쉬어가는 휴식터가 된다. 들머리였던 미황사에서 챙겨온 절밥이 오늘의 특별한 점심.
Do you know what this is?
It's some sort of steamed rice, I think.
Oh, yeah, here I see. Have you ever had that before?
I've never had this type before, but so there's no meat. What do you think about your temple box lunch?
It's, well, I don't care about meat. I know it's good for you, right?
Yeah, I'm happy.
Because you don't you don't like meat.
<laughs> The salad is lovely.
Oh boy, I'm so full.
Oh. I started going to a small mountain behind my apartment, and then there were so many hiking clubs, so I decided why not spend my weekends going to different parts of Korea, going hiking.
음. Mm-hmm. Yeah, how is the mountain in Korea?
They're beautiful. What I like about them especially is each mountain has a completely different feeling based on the season or based on which part of the country it's in.
Mm-hmm. Oh, good.
And also the local food when you get to the bottom.
Yeah.
That's good too.
옛 문헌에 따르면 달마산은 고려시대 이전에 이미 먼 나라에까지 알려질 정도로 유명한 산이었다고 한다.
Ooh, see?
천이백여 년 전 인도 배에 실려온 불상과 경전이 땅끝 마을 포구에 내려 옮겨진 것도 바로 이 산.
Yeah.
달마산을 타고 흐르는 옛길은 그 유구한 믿음이 전파된 길이자 작은 암자들을 이어주는 구도의 길이었고 또 땅끝 마을 주민들이 산을 넘어 장에 가던 삶의 길이기도 하다.
달마고도 삼 코스 다 지나왔고요.
어.
지금은 우리나라에서 음, 가장 작은 암자 도솔암 가는 길이에요.
예. 오.
어, 도솔암은
과거 미황사의 번성기에 달마산에는 무려 열두 개의 암자가 있었다.
네.
그중 하나였던 도솔암은 달마고도 안에 속해 있진 않지만 마음만 먹으면 이어갈 수 있는데 그 자리가 참으로 절묘하다.
오. 네.
달마산의 어깨쭉지, 바위 절벽 사이에 올라앉은 이 작은 절집엔 땅과 하늘 양쪽에서 스며든 피안의 고요가 깃들어 있다.
Oh, look at this, Amir.
Oh, excellent.
All right on time for the sunset.
It's a crazy contrast with the craggy rocks here too.
So good. I've never seen this kind of rock in Korea, so it's really cool to watch it like right now. Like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낙조의 여운을 담뿍 묻힌 채 출발 전 들렀던 미황사로 되돌아왔다.
We just discovered that this temple is one, more than one thousand years old. What do you think about this?
It's amazing.
And it was lost in history.
Yeah, it's very surprising.
It's amazing that it's still intact.
Yeah.
Mm.
And like he said, that they didn't renovate anything because they wanted to keep it, oh, they renovated a little bit, but they wanted to keep most of it the way it was.
Mm-hmm.
It's quite impressive <laughs> that it's still like that.
Mm-hmm.
미황사는 한국에서 가장 먼저 템플스테이가 시작된 사찰이다. 신에게 다가서려는 사람, 자연에 안기고픈 사람 모두 다 안아주는 문턱 낮고 품너른 사찰에서 온화한 밤을 맞는다.
Because I'm truly head over heels with your love, and truly
다시 달마산 자락, 미황사 어귀에서 여는 하루.
어, 오늘은 어, 지금 여기 구도전에서 대밭 행거를 해서 불성봉까지 한 두 시간 정도 소요되는, 네, 그런 코스로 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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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요? 아, 아, 알겠습니다. 오늘 재밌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전날은 달마고도의 평탄한 길에서 마음껏 여유를 즐겼지만 오늘은 정상 달마봉을 향한 녹록치 않은 산행이 기다리고 있다.
달마산이 무슨 뜻이에요?
네, 달마대사의 법신이 상주할 만한 산이다라고도 하고요.
네. 어.
또 달, 달 맞이하는 산. 네, 달 맞이하는 산이라 해서 달마산이라고 하고 있어요.
아. 어. 아, 재미있어요.
재밌나요?
네.
네. <laughs>
오백 미터가 채 안 되는 두 시간짜리 코스라고 쉽게 봤다간 그야말로 큰 코 다치게 되는 곳이 바로 여기 달마산. 산체의 대부분을 이루고 있는 규암은 아주 단단한 퇴적암의 일종인데 오랜 세월 비바람에 시달리다 보니 기묘한 모습을 갖게 됐다.
<laughs> Laughing. Ah, very good. It's a little tight, but yeah, it's e- easier without the.
지천으로 길을 막는 이 바위들 때문에 어렵지만 또 그래서 재미난 달마산 산행.
There you go.
I like this kind of climbing better. It's a little bit more difficult.
The wind
Exactly.
in your face.
Yeah, actually, I've never been hiking in Germany uh, because I'm from the north uh, and we don't have any mountains. It's very close to the sea, very flat. Um, so I, I really started hiking when I moved to France, and now that I'm here in Korea, uh, I hike almost every weekend. So I, I really, really like it. It's very different from how I grew up. And yeah, I'm very happy. Maybe it's one of the reasons that I want to go every weekend, because I couldn't do that in the first twenty years of my life. <laughs>
달마산이 있는 해남은 산객들 사이에서 땅끝 기맥의 종착지라 여겨진다. 백두대간에서 불거져 호남 정맥에서 맥을 이어온 그 산줄기는 한반도의 남쪽으로 남쪽으로 내달리다 여기 땅끝에 이른다.
육지에서 몸을 던져 바다로 가라앉기 전에 남긴 마지막 뒤척임이라서일까.
When the momentum and the moment
달마산을 비롯한 이 근방 산들의 앉음새는 사납게 일어선 파도를, 거칠게 몰아치는 바람을 닮았다.
It's okay?
I'll gather up my best and make some sense at last.
Well, they wanted it slower, they don't have to worry. <laughs>
When all I've done, all of the dreaming, scheming and screaming becomes one. This is the day, just see it shine.
Oh, I feel very nice. It's cold and windy, but it's really, it's really great. How about you, Amir? Do you
I feel like an eagle.
Don't jump, don't jump off. <laughs> Yeah, you can really feel the nature and the power of the wind. It's, it's really nice.
단 일 미터도 일자로 걸어갈 수 없을 만큼 달마산 정상으로 가는 길은 오르락 내리락 기복이 상당하다.
Definitely backwards and maybe use the rope just in case. I mean, it's, it's okay to go. Yeah.
그렇게 아름답지만 오르기 어려운 산으로 오래도록 여겨져 온 달마산. 하지만 씨아이케이 일행에게 이 산은 신나는 추억으로 남을 것 같다.
It's okay?
아슬아슬 절벽을 넘는 긴장감도 이제 막 열린 길 달마고도에서의 평화로움도 웃음으로 함께한 친구들이 있었기에.
Okay. I guess two more minutes and we are there.
그리고 더욱 많은 친구들이 땅끝에서 가져올 이들의 모험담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 말이다.
Oh, almost there. High five, high five, Mister Kim. I'm here, come on. High five. <laughs> Hey, very good. I'm here, even you made it. <laughs> Yeah, definitely. Let's come back in spring.
Members, they will love this mountain.
Yeah.
With all the rockiness, they love to hop over these rocks. Right?
Yeah, we'll go again.
Yeah, with, with C I K and with sunshine.
again.
Okay.
<laughs>
On the kitchen floor, wherever it feels good, let's make love. Wherever it feels good, let's make love. And ooh, I love to love you, girl. 'Cause you're the center of my earth, and no one else but you. I cry for you. I sacrifice my life for you. That's how you make me feel when we make love. How we make love.